중학수학 유형레시피 중학교 2학년 73번째 유형은요. 일차함수의 활용 중에서 제일 중요한 문제예요. 교점의 좌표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되게 쉬워요. 생각보다. 왜냐하면 연립방정식이 나와 있어요. 두 그래프가 나와 있어요. A, B를 갑자기 구하라고요? 선생님 배터리가 부족하대요. 이 문제까지 열심히 해볼게요. 자, 그 얘기는요. 여기 교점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 교점이요. 두 1차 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1인데 얘를 값으로 쓰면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1이죠. 이 친구를 이 두 식에 모두 대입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대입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a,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식에 대입해 보면요. 마이너스 1하고 2를 넣으면 마이너스 4가 되죠. 플러스 a 곱하기 1은 그냥 a는 마이너스 6. 그러면 a는 얘 이사 가면 마이너스 6이었는데 플러스 4. A는 마이너스 2라는 값을 얻을 수 있고요. A가 마이너스 2 나왔기 때문에 b도 바로 구할 수 있어요. x 마이너스 1, y 1 넣어주면 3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6 곱하기 1, 6 플러스 b는 0. 여기 계산하면 3 플러스 b는 0이니까 이사 가면 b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각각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3이다. 구하면 되죠? 이 문제의 핵심은 교점은 해라서 대입할 수 있다. 기억하면서 배터리 얼마 없어요. 2번으로 바로 가봅시다. 자, 두 1차 방정식 이렇게 생긴 그래프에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고요? 그릴 필요 없어요. 결국에 얘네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면 됩니다. 우리 추억의 연립방정식 4x 플러스 y는 이왕이면 상수항 넘어가면 좋죠. 플러스 1. 2x 마이너스 y는 플러스 4 넘어가면 마이너스 4. 누구 소거해요? Y 소거할 수 있죠. 더하면 소거돼서 4 더하기 2, 6x는 1 더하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그럼 x는 6분의 마이너스 3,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까지 나옵니다. 자, x 나왔으니까 대입하러 갑시다. 어디로 대입할까요? 여기다 대입해 볼까요? 4x 플러스 y는 1에다가 여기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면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y는 1이 되죠. 그리고 약분하면 마이너스 2 더하기 y는 1. 이사 가면 y는 플러스 2 되니까 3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좌표는 이왕이면 순서상으로 쓰는 게 좋으니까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y가 3이다. 이렇게 답해주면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